안녕하세요. 스테이지나인의 알렉스입니다. 이곳은 2019 이노페스트의 메인 스테이지입니다. 이곳 메인 스테이지에서는 정부 관리분들 그리고 기업의 대표님들이 오셔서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 그리고 스타트업 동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공간입니다. 아무래도 기업이 프로덕트와 서비스를 완성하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비즈니스 인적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일 텐데요. 인적 네트워크는 첫 번째, 사업을 함께 확장할 비즈니스 파트너분들을 찾는 것과 두 번째, 투자자분들을 찾는 것, 세 번째, 정부기관, 연구기관과 함께 산업 방향이나 규제에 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NUS와 그리고 싱가포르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진행되고 있는 이곳 언바운드 이노페스트 2019에서는 사람들이 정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정보를 교류하기 위한 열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주변에 보시면 부스에서 열심히 이야기하고 있는 분들을 볼 수 있는데요. 저희가 어제 Day 1에 도착해서 인터뷰했던 30명이 넘는 기업 대표님들과 정부 관리분들, 투자자분들이 말씀해 주셨던 것은 모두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정보 교류, 자기가 정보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모든 정보를 교류하는 데만 관심이 있고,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과 거기에 더해서 기업이 가지고 있는 기술에 대해서도 거리낌 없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공유를 통해서 스타트업들은 인적 네트워크를 확장해 가고 있는데요. 기업 대표님들이나 그 투자자분들이 이곳에 오셔서 기본적으로 10명에서 20명이 넘는 잠재 고객분들, 투자자분들, 정부 관료분들을 만나서 미팅을 계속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벤트가 끝난 후 일주일간 이 만났던 수많은 인적 네트워크 분들과 지속해서 미팅을 진행을 하고 그들의 나라로 돌아가거나 그들의 회사로 돌아가는 그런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곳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한 분당 약 200불에서 600불 정도의 금액을 지불하고 들어와야 되는데요. 그 정도 비용을 지불할 수 있는 기업이면 정말 엄청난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다음 2020년 이노페스트에서는 저희 스테이지9 멤버들과 함께 꼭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스테이지9의 혜택을 받으시고 저희와 함께 이곳에 와서 스타트업의 열정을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모두 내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